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죠. 경기도 포천시 고모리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모리 저수지라고 많이 알고 계시죠? 아주 예쁜 카페 등등이 많이 있는 동네가 이제 고모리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 고모리에 있는 공장 경매 물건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공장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특히나 이 물건은, 이 물건은 현재 그 임대 중에 있는 물건입니다. 따라서 어, 단순하게 공장을 운영하지 않으시더라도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절한 물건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의 이천구백오 호입니다. 경매는 팔월 십칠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 삼백칠십팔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십삼억 이천구십팔만 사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이십삼억 이천사백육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물론, 물론, 어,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음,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사천팔백삼십칠 제곱미터, 약 천사백육십삼 점 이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삼천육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 구백이십팔 점 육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건축된 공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분석해 보면 일부 선순위 대항력권자가 있습니다. 따라, 따라서 이 그 대항력권자는 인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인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봐야 됩니다. 봤을 때 인수가 될 가능성이 조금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서 아주 엄밀한 권리 분석을 한 후에 응찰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공장용지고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 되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팔만 육천구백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별 조건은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실질적인 임대차 관계가 지금 조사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충분하게 에, 확인하시고 응찰하시는 것이 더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임장하시면서 그런 것들도 다 확인하시면 더 좋겠죠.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 고속도로가 있는데 이 고속도로가 어, 구리포천 고속도로가 되겠고요. 이곳이 소흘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소흘읍 송우리가 되겠죠. 여기 넘어가면 축석령이고요. 의정부가 되겠습니다. 어, 요 밑에는 어, 뭐가 있나요? 네, 요 밑에는 국립수목원이 위치해 있고 이곳에 고모 저수, 고모 저수지가 있습니다. 고모 호수공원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고모 호수, 고모 저수지 바로 위측에 있습니다. 물론 도로변에 당연하게 위치해 있죠. 그래서 큰 차량이 대, 대형 차량도 이렇게 진출입이 가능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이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성사진을 통해서 보실까요? 네, 여러분들 이 위성사진을 통해서 어, 보시더라도 아주 많은 파란색 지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다 공장이 되겠습니다. 중소기업 공장이 되겠죠. 그래서 공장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 가운데 있는 공장 물건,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요. 네, 여기에 도로가 있고 현재 이곳에 보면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공장, 이 공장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옆에 도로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이 공장이 여기서부터 요 뒤에까지 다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현재 공장은 임차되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바로 이 공장이죠. 네, 네, 요까지죠. 요까지 해서 요 뒷부분에 있는 공장. 주변에도 모두 다 어, 공장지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이 공장 여러 개 동이 오늘 경매 나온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네, 그러면 어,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공장이 되겠죠? 네, 네, 멀리서 본 모습 공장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네, 다리 건너가서 있죠? 들어가는 진입로 부분이고요. 네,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공장이 이렇죠? 여러 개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형 공장으로 하셔도 좋고, 또 제접을 하신 분들은 직접 자기 공장을 어, 사용, 공장으로 이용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 공장이 되겠죠. 네, 그렇고요. 네, 공장이죠. 여러 형태의 공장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아마도 제시의 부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공장이죠. 제시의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 공장은 아주 뭐 새 공장처럼 되어 있죠. 네, 제시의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제시의 부분이겠죠. 아마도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플랜트도 되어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죠. 네, 이런 컨테이너도 있고요. 전기 공급 시설도 보이고 있죠. 변전, 변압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제시의 부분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공장 내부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돼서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동이네요. 제가 제목에서 여섯 개 동이라고 했는데 여덟 개 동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기도 포천, 서울에서 아주 포천에서도 가까운 부분이죠. 고모리에 위치한 공장 여덟 개 동이 있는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